안녕하세요. 오늘은 JBL Authentic 시리즈 중에서 가장 스펙이 좋은 JBL Authentic 오백 블루투스 스피커에 대해서 일 년 가까이 사용해본 후기를 말씀드리고자 합니다. 일단 집에 이렇게 작은 블루투스 스피커가 있었는데요. 좀 더 음질이 좋고 집에 인테리어용으로 하나 있으면 좋을 것 같아서 찾아보던 중에 요 JBL Authentic 시리즈를 보게 되었어요. Authentic 시리즈는 이백, 삼백, 오백 시리즈가 있고 저는 오백 시리즈를 구매했습니다. 최대 출력이 제일 높고 삼 점 일 서라운드 채널에 돌비 애트모스를 탑재해서 제일 가격이 비싸면서 크기가 큰 어센틱 오백을 구매했어요. Hey Google, Shift Up The Songs of Silence 노래 틀어줘.
네, 알겠습니다. 유튜브 뮤직에서 The Song of Silence 노래는
이게 못 알아먹을 때도 있어요. 이럴 때는 그냥 유튜브 어플에 들어가서 연결을 한 다음에 그다음에 그냥 제가 차라리 좋아하는 거를 트는 게 낫습니다. 제가 요 Shift Up 요 노래를 좋아해요. 요거 게임 아시죠? 우리나라에서 출시한 게임이죠. 소리는 보통 제가 Hey Google, 소리 좀만 줄여줘. 뭐 휴대전화에서 이렇게 조작해도 되고, 이 볼륨 버튼 이렇게 직관적이죠. 돌려서 해도 되고, 이게 전원 버튼 누르면은 재생이 멈추고 누르면 재생되고, 요거는 이제 모먼트라고 해서 좋아하는 노래들의 재생 목록을 만드는 건데 in-app에서 추가할 수도 있는데 in-app에서 유튜브 뮤직은 지원을 안 하는 것 같아서 아직 안 되더라고요. 그래서 요걸로 여러가지 이퀄라이저를 알맞게 조절할 수 있, 있습니다. 베이스 그리고 treble 써져 있죠. 베이스 이렇게 올리면은 베이스 소리가 커지고요. 이렇게 조절할 수 있어요. 키는 이게 답니다. 되게 직관적이고 심플하죠? 별게 없어요. 그리고 전원 버튼이 없습니다. 전원 버튼이 없어서 그냥 이렇게 쭉 연결해 줘야 돼요. 그냥 계속 연결되어 있는 상태로 써주면 됩니다. 그래서 저는 이 출력이 세서 그런지 저는 평소에 지금 볼륨이 육 퍼센트로 돼 있죠? 보통 제가 집에서 한 십 정도로 쓰고 있어요. 십 퍼센트 정도로. 지금 애기가 자고 있어가지고 제가 조금 작게 틀어놓은 건데 보통은 십에서 십오 정도로 사용하고 있습니다. 그 사이로. 아기들이 있다 보니까 너무 소리를 켜면 안 돼서 좀 조심스럽기도 하고요. 출력이 높아서 그런 건지 최대 출력이 이 정도까지는 필요 없을 것 같아요. 근데 저는 이제 돌비 애트모스를 지원하니까 혹시라도 이게 있는 것과 없는 건 또 느낌이 다르잖아요. 되는 것과 안 되는 거는, 있는데 안 쓰는 것과 안 돼서 못 쓰는 건 또 느낌이 다르기 때문에 그냥 이걸로 구매를 했습니다. 소리 좀만 줄일게요. Hey Google, 음악 꺼줘. 그리고 좀 전에 여기서 이퀄라이저를 조절할 수도 있는데 제이비엘 어플에 들어가면은 이 어플에서도 이렇게 이퀄라이저를 조절할 수가 있습니다. 제이비엘 시그니처 뭐 이런 식으로 기본적인 거를 주는데 저는 여기 있는 걸로 하면은 너무 베이스 소리라고 해야 되나요? 쿵쿵 하는 게 너무 커가지고 애기들 음악 들을 때 좀 안 좋을 것 같아서 그냥 베이스 최대로 낮추고 해서 사용하느라고 커스터마이징으로 하고 있습니다. in-app 음악에서는 유튜브 뮤직은 지원을 안 합니다. 그게 조금 아쉬워요. 이 정도만 지원을 하고, 구글 어시스턴트랑 그리고 휴대전화랑 연동이 되기 때문에 집 밖에서도 제어가 가능하고요. 거실 아니라 방에서도 제어가 가능하니까 휴대전화로 이렇게 조절해주면 됩니다. 그리고 방금 전에도 보여드렸다시피 가장 편한 기능 중에 하나가 바로 구글 어시스턴트 기능인데요. 음성으로 명령을 사용해서 음악을 켜고 듣고 노래를 바꾸고 다시 듣고 하는 기능 등이 가능합니다. 수호가 좋아하는 노래 틀어줘? Hey Google, 악뮤 엘오엔지디 틀어줘.
아니야.
아니야?
네, 알겠습니다. 에이케이엠 롱디 말씀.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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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보여주세요.
어, 알았어 알았어. 이게 진짜 편하고 특히 제 아내가 가장 만족하는 기능 중에 하나예요. 제 아내가 무슨 스피커를 그렇게 비싼 돈 주고 사냐 막 뭐라고 했었거든요. 근데 아내가 막상 <laughs> 사용해보더니 구글 어시스턴트 기능 때문에 되게 편하다고 좋아하고 있어요. 근데 이제 문제는 인식이 대체적으로 잘 되는데 가끔 가다가 안 될 때가 있고, Hey Google, The Songs of Silence 노래 틀어줘.
네, 알겠습니다. 유튜브 뮤직에서 The Song of Silence 프레움 진, 진푸른, 라이브의 치.
이게 못 알아먹을 때도 있어요. 이럴 때는 그냥 유튜브 어플에 들어가서 연결을 한 다음에 그 다음에 그냥 제가 차라리 좋아하는 거를 트는 게 낫습니다. 제가 요 시프트업의 요 노래를 좋아해요. 요거 게임 아시죠? 또 노래를 틀어달라고 하면은 가수와 노래 제목을 이제 저한테 말해주고 나서 음악이 나오는데 그 말해주는 사이에 음악이 시작되고 있어서 어쨌든 앞부분은 살짝 이렇게 못 들을 수도 있습니다. Hey Google, 윤도현 사랑했나봐 틀어줘.
또 잤죠? 응?
네, 사랑했나봐 말씀이시죠? 유튜브 뮤직에서 재생할게요.
이거는 설정에서 바꿀 수 있는지는 잘 모르겠는데 안 나와 있더라고요. 아마도 그냥 안 되는 것 같아요. 그리고 사실 구글 어시스턴트 명령이 지난해 말까지 특정 시간대에 잘 안 됐거든요. 자꾸 뭐 문제가 생겼다면서 안 돼서 제가 고객센터도 막 두세 번인가 세네 번인가 막 전화해서 문제가 뭐냐 이렇게 해결해 달라고 했었는데 그때 잘 해결이 안 됐었어요. 그냥 좀 기다려 달라, 그러다가 안 되면은 일 년 되기 전에 에이에스 받아라 했었는데 올해 초였나? 작년 말인가에 이제 구글이랑 뭐 문제가 해결됐다고 하면서 뭐 소프트웨어 업데이트를 했거든요. 그리고 나서는 구글 어시스턴트가 별 문제 없이 잘 사용되고 있습니다. 그리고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이 제품은 전원 버튼이 없어요. 그리고 유선이기 때문에 다른 곳에서 들으려면은 전원을 뽑고 듣고 싶은 장소에 가서 전원선을 연결해야 하기 때문에 무게도 그렇고 휴대용으로는 뭐 전혀 비추입니다. 그냥 고정된 장소에서 쓰는 게 좋을 거고요. 그리고 제품 구매할 때 또 제가 신경 썼던 부분이 바로 스탠드였어요. 이 스탠드. 스탠드였는데 스탠드가 없으면 이제 음악 소리가 밑에서도 이제 진동 같은 게 나오니까 만약에 밑에 바닥에다가 이렇게 식탁이나 뭐 책상 같은 데다가 이렇게 설치하면은 소리가 제대로 전달 안 될 수도 있고 뭐 책상이 좀 진동될 수도 있다. 이래가지고 스탠드를 알아봤었는데, 저는 공식 홈페이지에서 이 스탠드를 할인이라고 해야 되나? 얘를 구매하면 얘를 좀 할인해서 이렇게 줬었거든요. 그래서 공식 홈페이지에서 그냥 구매를 했고요. 그냥 뭐 심플합니다. 이렇게 돼 있어요. 이렇게 그냥, 그냥 심플. 여기다가 이제 선 집어넣을 수, 이쪽에다가 선 집어넣을 수 있게 집어넣어서 뭐 빠져나와요. 이렇게 되어 있어요. 따로 볼트로 조리는 게 아니라 그냥 거치대 위에다가 올려놓는 거예요. 말 그대로. 말 그대로 올려놓는 거기 때문에 아기를 키운다면은 그건 아기들 손이 안 닿는 곳에. 그래서 저도 여기 구석탱이에 들어가 있죠. <laughs> 설치할 때는 삼성 설치기사 두 분이 오셔서 설치를 해주셨거든요. 스탠드까지 이렇게 설치를 해주셨는데 이분들도 이거 스피커를 이게 직접적으로 설치를 자주는 안 해주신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본인들도 자주 해보지 않아서 뭐 조작 같은 거는 설명서 보고 한번 해봐라, 설명서 보고 한번 해봐라 라고 하셔서 뭐 크게 어려운 건 없어서 뭐 지금까지 매우 잘 사용하고 있습니다. 결론은 가격은 좀 제가 생각할 때는 비쌌는데 굉장히 만족하면서 사용하고 있고요. 확실히 스피커가 주는 뛰어난 음질을 통해서 귀가 만족해지는 음악 감상의 경험을 제공해주고 있고요. 무엇보다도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구글 어시스턴트를 통해서 언제든지 편하게 음악을 켜고 끌 수 있는 게 큰 장점인 것 같습니다. 다만 무게가 많이 나가고 유선인데다가 크기가 크기 때문에 간편하게 무선도 되고 또 휴대가 가능한 걸 찾으신다면은 삼백 시리즈로 사셔도 충분히 만족스러운 경험을 하실 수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합니다. 출력이 높아도 저는 이걸 다 사용을 못 하거든요. 왜냐면은 가정집에서 그렇게까지 출력이 센 게 필요도 없, 없는 것 같고 해서. 근데 저는 이제 뭐 돌비 애트모스도 지원되고 약간 기기 같은 거 살 때 <laughs> 최대한 스펙 좋은 걸 사고 싶어하는 경향이 있어가지고 이걸로 사긴 했는데, 어쨌든 JBL Authentic 오백 시리즈의 구매를 고려하고 계신다면은 한번 충분히 고려해 보시고 구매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감사합니다.
보여주세요.
어, 알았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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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냅둬봐.
이거 먹어야 돼.
Red hearts, red hearts, that's what I'm on, yeah. Come give me something I can feel.
안 먹어.
Don't you want me like I want you, baby? Don't you need me like it's me, me
승우는 뭔가 오빠.
<laughs> 응, 응, 응. <laughs> 왜, 왜?